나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무슨 자격증부터 취득해야 할까 고민이 되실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해커스 금융 채널 담당자 김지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대부분이 회계 세무 자격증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 이 짧은 금융 시리즈에서 5분 만에 자격증 정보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아주 인기 있는 자격증이죠. 전산회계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권 회계 세무 관련한 직무에 취업을 하시고 싶은 사람들에게 요즘 핫한 자격증이 뭘까요? 바로 전산회계입니다. 최근에 시행된 국가공인 자격시험 지원자 약 30,700명 중 18,900명이 전산회계 시험에 응시했는데요. 즉, 100명 중 61명이 전산회계 시험 1급과 2급에 응시한 셈입니다. 수치만 봐도 전산회계의 인기가 실감이 되시죠? 그렇다면 전산회계가 이토록 인기가 많은 이유가 대체 무엇일까요? 먼저 전산회계는 전산 프로그램을 이용한 세무회계 실무 처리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실제로 시험에서 실무의 비중이 7대 3으로 꽤 높은 편인데요. 만약 전산회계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면 실무에서 사용하는 전산 프로그램의 사용법은 확실하게 익혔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A기업의 면접관이라고 생각해 볼까요? 지원자의 어떤 요소를 중요하게 보실 건가요? 다른 요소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실무 수행 능력, 이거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산회계는 실무에 강점이 있는 자격증입니다. 그 말인 즉슨 현업에 매우 플러스가 되는 자격증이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회계 세무법인 또는 기업의 회계나 경리, 세무사 사무소에 취업 시 우대사항으로 인정을 해주고 관련 직종에 이직을 하거나 추후 직장에서 승진할 때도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경찰 공무원이나 군 기술행정병 지원 시에도 가산점이 인정된다고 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쓸모를 가지고 있는 전산회계 자격증. 많은 장점에 비해 남녀노소, 전공자든 비전공자든 별다른 조건 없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뭐 부정행위만 하지 않는다면야. 그래, 전산회계 좋은 거 알겠어. 자랑은 이 정도면 충분하고 지금부터 전산회계를 좀 더 딥하게 알아볼게요. 전산세무회계는 한국세무사회에서 주관하는 전산세무회계 시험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잠깐! 방금까지 전산회계 이야기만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전산세무회계? 전산세무회계는 전산세무와 전산회계 두 가지 과목을 함께 불러 전산세무회계라고 부릅니다. 또한 전산세무회계 시험은 매년 6번 짝수달에 진행되고 접수는 시험 전달인 홀수달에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정확한 접수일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매년 지원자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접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보통 시험일 한 달 전부터 접수가 가능한데 본인이 원하는 고사장에 가고 싶다면 꼭 접수 시간에 맞춰 대기하다가 빨리 신청하셔야 합니다.
시험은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각각 1급과 2급으로 구분된 전산세무회계 시험은 이론시험과 실무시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합격 기준은 100점 만점에 70점 이상이면 합격이고요. 난이도를 따지자면 전산회계보다 전산세무가, 2급보다 1급이 더 어렵습니다. 물론 전산회계도 충분히 좋은 자격증이지만 실무자들은 전산회계 1급을 취득했다면 전산세무 2급까지 취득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럼 나는 어떻게 공부해야 되지? 무슨 자격증부터 취득해야 할까 고민이 되실 텐데, 여기서 본인이 전공자인가 비전공자인가, 비전공자 같은 전공자인가, 전공자 같은 비전공자인가, 이 부분을 가장 먼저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전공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전산회계 1급이나 전산세무를 준비하는 것보단 전산회계 2급부터 준비하셔서 기초부터 튼튼히 다지는 걸 가장 추천해드리고요. 만약 본인이 전공자이거나 회계 기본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전산회계 1급부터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소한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전산회계 1급과 전산세무 2급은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전산회계 1급에서 기초를 탄탄히 다져서 고득점을 받고 전산세무를 공부하시는 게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합격률 추이를 살펴보면 최근 5회 시험 평균 전산회계 1급이 약 40%, 2급이 50%대로 꽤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대졸자 기준으로 취득하는데 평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걸리는 시험치고 생각보다 합격으로 가는 길이 순탄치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만만치 않은 교재비나 응시료, 특히 회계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 해커스에서 진행 중인 이벤트를 살짝 소개해드릴게요. 업계 최고 스펙! 회계사, 세무사, 미국 공인회계사 3관왕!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시는 우리 이남호 교수님과 함께 전산세무회계 공부를 시작해보세요. 근데 뭐가 이렇게 많아? 어떤 거를 들어야 해요? 걱정 마세요. 제가 가장 인기 많은 패키지 두 개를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회계 초보라서 기초부터 탄탄히 잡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수강기간 내에 최대 2번 시험 응시가 가능하고 최대 5개월 무제한 수강할 수 있는 4개월 합격 패스를 추천드리고요. 난 합격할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은 합격만 해도 인강 수강료를 환급해드리는 500% 환급반을 추천드려요. 거기다가 불합격해도 다음 시험까지 무료로 수강 연장도 가능하답니다. 이거 자격증도 따고 돈도 굽고 일석이조잖아. 자, 지금까지 전산세무회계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관련 직종의 채용 건수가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직군에 관심이 있거나 전산회계 자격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커스 금융과 함께 준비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금융 자격증에 대한 정보를 단 5분 만에 알려드리는 짧은 금융의 첫 번째 영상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영상을 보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